이러면 너 이제 그 위에서 궁 써지면 <laughs>
Nope.
가지 마세요. <laughs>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진짜 할 거야?
아 <laughs> 이제 슬슬 두려워지기 시작하는.
아니 뭐 진짜 할 거면 하고. <laughs>
뭔가 협박으로 들리는데? 할 테면 해봐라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
뭐? 어?
어? 상대가 하지 말라는데? 상대 5명 다 나갔는데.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아이씨, 되게 부담스럽네.
아, 되게 눈앞에 나타나네.
너 지금 나 땡기고 싶은데 쿨 타임 안 돼서 못 땡긴 거지.
어떻게 알았지?
너 라이프 해봐도 돼.
아니야, 이거 할 거야. 이거로 위도우랑 맞다이 따서 질 거임.
라이프위버 해 그냥 그럼.
그럴 거면 그냥 라이프위버해. <laughs> 뒤로 와. <laughs> 날 치료해줘 이러고 있어. 화물 밀고 있는데. 화물아, 이 파인애플 피자 맛있게 생기지 않았니? 그럼 네가 먹어. 어? <laughs> 와! 어? 이거 화물이 밀어. <laughs>
이 새끼 공쓰러 온다, 쟤 공쓰러 온다.
막 내가 재우긴 했어.
딱 알 수 있어. <laughs>
괜찮아, 자리야 혼자 걸려서 살렸어. 라이프위버로 딜하러 간다. 메르시로 총 드는 것과 비슷한 이치지.
윈스턴 뛴다. 어? 너한테 갔다?
네가 어쩔 건데. 아니 떨어졌어 쟤.
어?
어?
아 뭐야?
어?
에?
못 들어와. 아 뭐야. <laughs> 으아! 으아! <laughs>
나이스.
나!
내가 널 저버릴 리가 있겠나.
<laughs> 아니 슬로우 두 번 걸리는 거. 아이, 오! 이걸 써도 죽잖아. 진짜 개쓰레기 궁. <laughs> 비비지 마.
아니 이걸
<laughs> 비비지 마.
끄면 어떻게?
<laughs> 봤어 방금? <laughs> 아니 점프했는데 천장에 머리 박고 빠방 하고 떨어졌어. <laughs> 왜?
좀 아까운데 이거? 라이프 이거?
라이프위버 궁 근데 쓸모없어. 괜찮아. 거기 있지 마.
아, 나 자요.
으아, 나 영원히 자요. 야, 나 멀리 떨어진다. <laughs>
아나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.
나도 아나 했었는데 내가 한 건 아나가 아니다 이거지. 여기서 포탑을 방패 삼아서 때릴 수 있다.
그럼 넌 평소에 하는 게 뭐야 그러면?
아, 나도 생체 포탑.
오른쪽으로 라인 크게 돌았다. 크게 돌았어. 크게 라인. 이거 라인 아마 간 보다가 앞으로 올 거야. 옛날에 템싸움 할 때 많이 당해봐서 알아 이거.
2층 간다, 라인. 뭐야? 터짐. <laughs> 아니, 힐 달라고. <laughs> 죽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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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